It's the end of the year. Everywhere on TV, couples and Christmas trees, gift wrapping and
주차를 했고요. 저기 기계에서 이 티켓도 뽑아가지고 여기에 두려고 하고, 토요일은 3시까지 돈을 내고 3시 이후부터는 무료래요. 근데 3시까지는 1시간당 1.2유로. 그래서 일단 공연이 3시여가지고 지금이 2시 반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공연장까지 조금만 걸어가면 돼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하나도 안 나요. 여긴 약간 마켓? 근데 여기도 아무 분위기가 안 나요. 특별한 건 뭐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낮에 와서 그런지 크리스마스 느낌은 하나도 안 나요. 일단 발레 공연을 다 보고 어두워질 때 다시 와가지고 조명을 구경하려고 합니다. 이 맥도날드가 새로 생겼어요. 헐, 원래 뭐였는지 기억도 안 나. 여기도 이렇게 조명이 조금씩 있고요. 여기이고요. 도착을 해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들어왔고요. 자리로 가고 있어요. 근데 뭐 특별할 건 없는데 그냥 조그만한 공연장. 말라. 도착해가지고 이 종이도 받아 좀 기다리고 있어요. 잠깐 쉬는 시간이라서 나왔고요. 근데 너무 한국에서 봤던 거랑 달라서 좀 재미없어요. 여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래는 여기고 여기 연주자들은 여기 있었어요. 이런 느낌? 그리고 좌석은 이렇게 끝냈습니다. 막 그렇게 최고진 않았어요. 한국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나왔더니 이렇게 깜깜해졌어요. 여기서 이제 다시 시내로 갑니다.
이렇게 뒤에 별똥별이 다 있고요. 여기는 우체국 앞이고요. 이렇게 별똥별처럼 있는데 이거 지금 6년째 똑같은 장소. 근데 저기 말고 다른 광장으로 먼저 가려고요. 콩그레스 광장에 왔는데 저기는 성이 있고요. 여기는 무슨 천에 뭐 장식해가지고 달아놨는데 그냥 그런데요. 강가로 내려왔습니다. 여기가 또 조금 더 예쁘죠. 짜라란. 뭐? 아, 여기 보트도 있어. 바토무슈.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사람이 진짜 진짜 없어요. 완전 텅텅 비었어요. 자, 이런 작은 마켓에서 음식도 팔고 있어요.
Rocking around the Christmas tree, have a happy holiday.
여기에서 무슨 콘서트를 하고 여기 시청 앞에서 작은 콘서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걸 좀 듣고 지금은 다시 프레쉐렌 광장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에서 사진을 찍고 이제 진짜로 갑니다. 안녕.